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구절은요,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자, 저번 시간에 사도 바울의 자랑 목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뭐 온갖 핍박과 고난과 고생과 고통, 위험들 등등등 이렇게 쭉 나열이 됩니다. 처음에는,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요, 예수님을 잘 믿으면 절이 될까 두렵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믿으면 믿을수록, 잘 믿을수록 절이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적당히 믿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잘 믿기보다는. 옛날에 저는 그러한 생각도 했었습니다. 정말로 잘 믿으면 절이 되나? 아, 좀 적당히 믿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요. 아마 비슷한 생각을 하셨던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나를 선교사로 보내시면 어떡하지? 혹시 나를 순교하게 하시면 어떡하지? 등등의 생각 말이죠. 지금에서는 저런 것으로 고민하는 분들을 볼 때 참 걱정도 팔자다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 시각과 하나님 입장을 전혀 생각해 보지도 고민도 해보지 않은 발언이죠. 그분도 생각이 있으시고 그분도 무언가 궁리하고 계신 게 있으신데 우리가 알 수도 없을 정도로 훨씬 깊고 많으신데 우리는 우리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무나 어떤 위치에 올리거나 누구로 하여금 순교를 하게 하시거나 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무나 선교지로, 아무나 순교의 자리로 이끄시는 것도 아닌데 괜히 김칫국부터 마신다라는 것이죠. 허나 믿음이 점차 자라나면서 무언가 깨달아가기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이 무슨 고통과 가학을 즐기는 마조키스트가 분명 아니고 그는 그 어떤 외부의 상황과 환경과 사람이 빼앗을 수 없는 마음 천국과 절대 평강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결론입니다. 그죠? 마음 천국, 그 다음에 절대 평강. 이것처럼 중요한 게 있을까요? 이쯤 되면은, 이 정도에 이르게 되면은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겠구나. 주의 고난에 동참하라는 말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이제는 정말 궁금해집니다. 과연 사도 바울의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일들과 그 프로세스가 말이죠. 여러분, 사단은 분명 이 두려움을 사용합니다. 저번 시간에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두려움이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 작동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분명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분명하다. 이것이 무엇이냐? 사람을 두려워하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대상, 사람마다 제각각 다르고 차이는 있겠으나 어떠한 특정 대상이 두렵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 외의 그 어떠한 대상들은 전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죠. 본문 처음 도입부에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하나님이죠. 그죠? 예, 오직 조물주만이, 창조주만이 우리의 아버지, 영의 아버지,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오직 그분만을 두려워하라 라는 것이죠. 그분만을 두려워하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람 앞에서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으면 사람 앞에서 무릎 꿇지 않게 됩니다. 처음 구절을 곱씹어 보면은요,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이라 나오는데 어찌되었든 사람들이죠. 그죠? 몸은 죽여도라는 표현을 생각해 볼 때 사단의 하수인들로서 역할을 감당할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을 희롱하고 조롱하고 모욕하고 더 나아가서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두려워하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인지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데 우리가 이 양자 선택에서 택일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이 둘 중에 하나로만 귀결이 됩니다.
그들을 두려워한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을 빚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구절에서 저는 이걸 아까 이제 본문 구절에서 읽어드린 부분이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이 구절이 있었죠. 이 표현과 그 다음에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된다. 세신 바, 이 두 구절, 그러니까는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이라는 표현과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라는 표현에 주목합니다. 이 두 표현에 주목을 한다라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이 내게 일어나는 것을 허락하시기도 하고 허락하지 않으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최후에 가서 무엇이 내게 진짜 복으로 귀결될지 정말 모릅니다. 이거 정말 몰라요. 축복 같은 저주가 있고 저주 같은 축복이 있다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했지만 사실 그러한 말 가지고 다 설명도 못하고 내용도 담지 못합니다. 축복 같은 환경에서 내가 무엇을 이뤄가고 있는지 잘 모르고요. 나중에 깨닫습니다. 저주 같은 환경에서 내게 무엇이 키워지고 있는지 잘 모르고 나중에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환경을 통과하고 거치고 난 뒤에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아주 장담하고 자신할 수 없죠. 차라리 뭘 모를 땐 담대했고 주님을 위해 죽을 수 있었을 것 같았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알면 알수록 못 가겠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제가 예전에 제자 훈련을 어떤 형제에게 시켰을 때 은혜를 받고 변화되더니 형, 저는 이제 분명히 알겠으니 그 길을 가야 해요 라고 말을 하길래 야, 너는 알면 알수록 가야 한다고 생각하는구나. 나는 알면 알수록 못 가겠다고 이야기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 동생이 그때 당시에 제 말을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제 말을 이해를 못 하다가 수년이 지나고 나서 왜 그때 형이 그런 말을 했는지 지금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고 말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에서 허락하지 않은 것들이 훨씬 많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훨씬 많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까지도 합니다. 아니, 허락하지 않으신 것들이 훨씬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죠. 누구를 놀리고 엿먹이냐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이 허락하지 않으신 것들이 많았어서 그래도 그나마 지금 이 길에 들어섰다는 생각은 안 하십니까? 네. 허락되지 않은 것들이 지금의 나를 살리고 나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더욱 무르익으면 그때 당시에 허락되지 않던 것이 혹은 허락되지 않던 것들이 허락될 때가 임할 겁니다. 그리고 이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라는 대목은 참 위안을 우리에게 줍니다. 세상에 머리카락도 아니고 머리털입니다. 하루에도 머리카락이 수십 개가 새로 나고 빠지는데 머리털이 새로 나고 빠지는 숫자는 수백 개 이상일 겁니다. 그죠? 아마 고된 하루를 보낸 날이라면 굉장히 바쁘고 정신없는 하루를 보낸 날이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수천 개 이상의 머리털이 빠질지도 모르죠. 전 이러한 것을 생각하면은 그분이 우리를 분초 단위로 지켜보시는구나, 아니면 어떤 초 단위를 1000분의 1로 자른 millisecond 단위로 지켜보시는구나 라는 생각입니다. 그죠? 제가 이거는 원고에 없는 표현인데 우리의 이름을 손바닥에 새긴다라는 표현이 시편에 등장하죠. 시편이었나 잠언이었나 약간 나옵니다. 근데 그 손바닥에 새긴다는데 여러분 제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이 타투를 새길 때, 우리 몸에 문신을 새길 때 유일하게 새길 수 없는 우리 신체의 부위가 손바닥이랍니다. 그만큼 신경이 예민해서 문신을 다른 데는 다 새길 수 있어도 이 손바닥에는 새길 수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예민하고 섬세하고 굉장히 많은 그 신경세포들이 손바닥에 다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 문신을 못 새기는데 거기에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새긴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를 아주 그냥 집중해서 잊지도 않으시고 바라보시고 챙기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그분을 모르면 인간을 더 인식하고 인간의 눈치를 더 보게 되는구나 라는 것이죠. 그분을 믿어도 그분을 개인적으로 아는 것은 별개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바로 다음 구절 때문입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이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그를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겠으나 그렇지 않으면 나도 그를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부인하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코비드를 통해서 어쩜 이 구절의 성취가 본격적인 시작에 들어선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하곤 합니다. 코비드를 통해서 정치 방역을 해나가면서 교회가 무슨 전염병 전파의 주된 이유인 것처럼 호도하고 몰아갑니다. 제 채널에 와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정확한 이유를 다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에 대해서는 건너뛰고요. 불신자들에게 이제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확실히 좋은 인상이나 좋은 반응이 나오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거나 말거나 그분을 인정해 버릇하는 것은 아마 지금부터 훈련해야 할 겁니다. 지금도 못하면 그때 가서 사람들 앞에서 목숨 걸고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기는 어렵다 못해 불가능할 것이라 봅니다. 더 어려워지겠죠? 예, 못하는 때에도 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는 그런 줄 알았지만 아닌 자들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걸쳐서 하는 이야기지만요. 시대가 점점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그런 줄 알았지만 아닌 자들의 정체를 다방면에서 드러내시고 들춰내고 계시죠. 그죠? 여러분들 다 아시리라 봅니다. 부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끝까지 제대로 건강한 두려움을 가지고 훨씬 더 두려워할 수 있는 사람 되시기를 주 안에서 진짜 능력을 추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외에 어떠한 대상, 그것이 무엇이 됐든지 간에 어떠한 대상을 두려워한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몸과 영혼을 능히 멸하실 수 있는 분만을 두려워할 것인지 아니면 몸을 죽여도 영혼은 어찌할 수 없는 사람들을 두려워할 것인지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죠. 둘 중에 하나밖에 없죠. 결국은 둘 중에 하나로 귀결이 됩니다. 어느 쪽으로 귀결이 되느냐에 따라서 장차 그날에 왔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우리를 안다고 말씀을 하실지 아니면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우리를 모른다고 부인을 하실지가 결정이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 나오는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그리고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다라는 이 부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동시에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 속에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분 단위, 초 단위, 아니면 millisecond 단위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걸 허락하시고 또 어떤 경우는 허락지 않으시고 이렇게 하심으로써 결국 우리로 하여금 영혼, 몸을 죽이고 영혼까지도 멸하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건강한 두려움을 가지고 바라보며 나아가게 만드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제대로 된 진짜 능력을 소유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짜 능력을 소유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는 사단이 심어준 그 두려움이 내재되어진 그 두려움이 작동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도 온갖 종류의 두려움에서 자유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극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셔서 거룩한 자녀로 쓰게 하셔서 정말로 몸은 죽여도 영혼은 어찌할 수 없는 사람들이 아닌 몸과 영혼을 멸하실 수 있는 그분만을 두려워할 수 있는 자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어가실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안에서 진짜 능력을 추구하며 그런 진짜 능력을 나타내 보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 자녀로 더욱더 빚어주시고 변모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서 허락하지 아니하신 이런 부분들이 나를 지금까지 지탱해왔고 살려왔으며 그나마 영적으로 깨있게 만들었고 정말로 믿음의 본질을 추구하게끔 이끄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욱더 우리의 내면의 그릇이 단단해지고 준비가 되어질 때 비로소 그때 가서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더욱더 잘 깊이 있게 성장하는 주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 같은 저주가 있고 저주 같은 축복이 있습니다. 저주 같은 환경 가운데서 내 안에 내면에 어떠한 영역들이 변모가 되고 어떠한 퀄리티들이 성장해 나가고 있는지 본인도 모릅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 무릎을 치면서 깨닫게 되고 그때 진짜 기쁨의 눈물과 감사의 기도를 드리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이 진정으로 내면에서의 변화가 있게 하시고 생각과 마음의 변화가 있게 하시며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절대 평강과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고 확립되어지는 한 분 한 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의 진짜 복을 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